여러분 안녕하세요. 선한리치입니다. 오늘 또 갑자기 또 저희 원룸에 왔는데요. 오늘은 온 이유가 뭐냐 하면요, CCTV를 보통 설치를 하잖아요, 원룸에. 그게 이제 모바일 앱하고 연결이 돼 갖고 집에서 휴대폰으로 건물에 꼭 와보지 않아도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어저께부턴가 갑자기 앱 접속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설치한 업체한테 전화를 해서 알아보니까 좀 기다려보라고, 접속이 불량할 수도 있다고 해서 기다려봐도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실시간으로 자주 보는 건 아니지만 가끔 궁금해서 보려고 할 때 이게 연결이 안 되면 제가 건물에 직접 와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답답해가지고 오늘 마침 날씨도 좋고 해서 원룸 건물에 한번 들려봤습니다. 어떻게 생겼냐면요, 이렇게 보시면 저희는 이게 채널이 지금 3, 6, 7, 8, 8개 채널이거든요. 이거 이렇게 건물 주변에 설치하고 제 휴대폰 앱하고 연결이 돼가지고 집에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 녹화도 되고. 그리고 기계는 어디 있냐면은 이 보통 1층에 보면 기계실 같은 게 있거든요. 안 돼가지고 아예 앱을 삭제하고 새로 깔러 왔습니다. 제가 그렇게 하니까 금방 해결이 됐어요. 지금 다시 정상 작동 되고요. 그 하시는 분들이 출동을 해갖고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또 출장비가 든다네요. <laughs> 별거 아닌데 요즘 무척 간편하죠. 또 한 가지는 이제 며칠 전에 저희 그 누수 있었잖아요, 사건. 아직 지금 뭐 진행하고 있는 건 없고, 이참에 방수공사를 좀 간단하게 하려고 제품을 하나 샀거든요. 이거 좀 되게 비싼 거예요. 이게 탄탄 방수 크림이라는 게 있어요. 제가 건축 박람회 가서 알게 됐는데, 이런 제품을 샀어요. 뭐 시멘트, 콘크리트 어떤 부위든지 다 이걸 바르면 방수가 되는 거거든요. 이게 가격이 상당히 비쌌어요. 근데 이 제품 품질에 대해서는 이미 검증이 된 거더라고요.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1.5kg에 한 55,000원인가? 제가 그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 요거를 한번 저번에 5층에 누수 사건이 있었던 베란다에다가 비가 안 올 때 한번 시공을 할 생각입니다. 또 CCTV 잘 되기 때문에 별다른 거 없고요. 건물 한번 점검하고 이제 돌아갈 생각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딜 가냐면요, 일단 치과에 가요. 제가 요새 임플란트 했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한지 일주일이 지나가지고 점검 받으러 치과에 가거든요. 그 치과가 지금 기장에 있어요. 그래가지고 치과 갔다가, 치과 가니까요 <laughs> 입술도 못 칠하고 지금 좀 그렇습니다. 환자 같아요. 치과에 일단 갔다가 그 다음에 제가 최근에 거래된 물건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실거래 뜬 게 있더라고요. 거기 한번 들려가지고 그 어떤 물건이 거래됐는지 그거 한번 찍어 볼 생각입니다. 기장에도 원룸이 되게 많아요. 제가 뭐 기장 원룸 여러 번 소개해 드렸죠.
이쪽에 수요가 많다고 하네요. 제가 항상 뭐 차를 갖고 다니는데 오늘은 차를 안 갖고 왔어요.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임장을 해야지 아무래도 제대로 편하게 내 동선대로 걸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치과 치료 받았고요. 그 실거래가 있다는 그 목적지로 가고 있거든요. 아, 낮에 나오니까 너무 좋다. <laughs> 기분 엄청 좋습니다. 뭐 오늘 한 건이니까 여유 있게 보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골목 같은데, 이렇게 이쪽 골목으로 한번 해서 물건 보겠습니다. 여기도 원룸이 꽤 있네요. 피자 치킨상회라고 써있는 저 건물 보이세요? 저게 이제 실거래가 된 물건이에요. 규모 상당히 크죠? 여기 동네가 되게 활성화돼 있네, 느낌이. 주택가고 도로도 넓어요, 이 정도면. 와, 진짜 크다. 코너 각지에 있는 건물이에요. 아, 근데 그렇게 크진 않구나. 옆에 건물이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다 하나로 보였는데 별도네. 주변 한번 둘러볼까요? 넓다, 넓어. 다 크네, 원룸이 사이즈가. 여기 이게 다 주차 공간이네요. 요 코너, 요 각지에 있는 요게 거래됐거든요. 옆에 똑같은 건물, 또 옆에도 똑같은 건물. 한 군데서 다 지었나 봐요. 한번 이 물건 제가 브리핑 해보겠습니다. 2023년 1월에 거래됐고요. 실거래가는 10억 8천만 원입니다. 여기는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대지가 92평이네요. 건축물 면적은 55평이고요. 평당 1170만 원입니다. 2013년식 건물이고요. 여기 4층짜리 건물이네요. 다가구 주택입니다. 이게 도로 전면은 소로 각지라고 코너머리에 있는 건물, 그러니까 소로를 끼고 각지에 있는 건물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세대수는 15가구이고요. 주차 대수가 8대이네요. 지상 1층은 다가구하고 계단실 4평이고요. 사무소 제2종 근생이 14평입니다. 아까 가게 있었잖아요. 피자 뭐 이거 근생이고요. 지상 2층은 다가구 주택 47평, 지상 3층도 다가구 주택 47평, 지상 4층도 다가구 주택 47평입니다. 주변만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23년 1월 19일이면 얼마 안 됐죠. 지금 3월 달이니 많이 낮은 건물이네요. 이쪽에 많이 다녔어도 이쪽까지는 처음 와봤거든요. 오, 주택들이 좀 있네. 기장읍성? 아, 그렇구나. 여기 건물 높이 못 짓는 데인가 봐요. 기장읍성이네요. 가봐야 되겠다. 이게 기장읍성인가 보다. 아, 이런 거 있으면 주변에 개발을 좀 못하는데, 그래서 이 건물이 낮은가? 집 주변에 이런 게 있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안에 한번 볼까요? 목숨 걸고. <laughs> 목숨까지야. 왜 차들이 이렇게 많지? 미치겠다. 이게 차 번호가 찍히면 가리기가 더 힘들더라고요. 여기 있고 옆 건물하고 좀 붙어있네. 동일한 업자가 쭉 지은 것 같죠? 좀 이런 거는 싫더라고요. 특색이 없잖아요, 건물이. 좀 북적북적 이렇게 제대로 임대가 많이 된 느낌? 임대 수요가 있나 봐요. 여기는 지금 기장에서도 입지가 괜찮은 자리거든요. 가게 하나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네요. 옆에 건물은 지금 옆에 똑같이 생긴 저 쌍둥이 건물 같은 쟤는 상가가 안 들어갔는데 얘는 상가가 들어가서 거래가 됐는지도 위치나 훨씬 좋네요, 옆이니까. 조금 단점이라면은 건물이 너무 획일적이라는 거 그렇습니다.